쫓을 측, 이룰 수, 깊을 수. 어우, 좀 어렵습니다. 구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쫓을 측은 뒤에 있는 한자가 돼지 시자입니다. 도망가는 돼지를 쫓아갑니다. 돼지를 쫓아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각축을 벌이다. 쫓아간다. 각축출하다. 쫓아가서 뽑아낸다는 뜻이겠습니다. 이제 뒤에다가 여덟 팔자를 추가하면 따를 숫자인데 돼지 여덟 마리로 볼까요? 드디어 달아난 돼지 여덟 마리 따라가서 잡았습니다. 이룰 수, 드디어 숫자입니다. 자, 그래서 완수하다, 미수, 아직 안 된 거죠? 수행하다가 되겠습니다. 이제 구멍혀를 집어넣습니다. 그 돼지가 구멍에 깊이 들어갑니다. 드디어 구멍에 들어갔습니다. 마침내 산속 깊은 곳에 가보다. 그래서 깊은 곳, 그윽할 유, 깊을 유를 써서 그윽하고 깊숙하다가 되겠습니다. 돼지가 깊이 갔습니다. 쫓을 측, 이룰 수, 깊을 수 구분합니다.